안녕하세요. 진영시티의 진영입니다. 제 여러분들 진영시티 게임 브롤스타즈 이제 진영시티도 이제 게임 유튜브 하는 거 아시죠? 네, 2탄 나왔습니다. 브롤스타즈 2탄. 제 트로피는 지난번보다 좀 더 올렸습니다. 32,000, 32,080. 그리고 제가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캐릭터는 일단 제가 일단 우선 한번 해본 캐릭터는 일단 첫 번째 저의 캐릭터는 바로 가장 기본이죠. 셸리. 아 그래, 셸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래, 셸리는 왜 이게 셸리가 만만한 brawler니까 막 가장 제일 먼저 아웃될 가능성이 꽤 높아요. 왜냐 셸리가 만만하니까. 그래도 브롤스타즈의 기본 아니겠습니까? 네, 첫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그레이, 오, 탐정 그레이, 오, 내가 만만하노. 오, 이 셸리가 만만하나? 오, 진짜 여러분, 아이고, 시작하지도 못했다. 아, 아깝습니다. 이 셸리 말고 조금만 더 센 brawler를 하겠습니다. 아, 안되겠다. 그러면 이번엔 진영시티 나오는 brawler 말고 좀 색다른 brawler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은 brawler 하면 조회수 안 올라요. 일단 조회수를 좀 높이려면 다른 brawler 한번 해보겠습니다. 메이지랑 뭐, 여러분들 제 동생이 좀 시끄럽습니다. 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위에 거 먹겠습니다. 저 밑에 누가 있습니다. 오. 아, 저 이름 까먹었습니다. 누구지? 아무튼 저거 공격이 제일 사기예요. 끝까지 보면 거의 한 데미지가 거의 한 3000인데요. 3000. 와, 3000이에요. 와. 일단 숨어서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아, 근데 여러분들. 지금 현재 진영씨 인스타에도 지금 댓글을 달려있거든요. 바로 진영시티 시리즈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 중에 구독자님들이 가장 제일 재밌게 보는 지금 가장 제일 재밌게 보는 시리즈는 과연 뭔가요? 일단 특별 게스트랑 대결은 3표 나왔고 소식 뉴스랑 먹방은 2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조만간 일단 투표 조금만 더 보게, 투표 조금만 더 공개하겠습니다. 오케이, 잡았습니다.
Means harm. At least I went
오, 그래도 4등 나쁘지 않습니다.
하이퍼차지! 오, 영웅! 제발. 아, 초기 희귀. 자, 아, 안젤로였네요. 자, 그럼 저는요, 이번에는, 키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키트. 네, 계속 설명할게요. 여러분들, 아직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가장 제일 재밌는 시리즈는 과연 뭔가요? 이것도 지금, 여러분들, 이거 반드시 녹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이거 게임, 이게 지금 녹화가 지금 잘 되고 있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야 돼요. 이게 게임 유튜버 이게 단점인 게, 오, 일단 숨어. 아, 걸렸네. 아! 이번에는, 레온 저번에 해봤고, 이번엔 크로우 한번 해보겠습니다. 크로우 스킨 바꾸겠습니다. 스컬 크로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이게 브롤러, 이게 녹화가 잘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확인부터 해야 됩니다. 일단 스컬 크롤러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여러분들, 이게 브롤이 반응이 조회수가 200 넘어가지고 시즌2로 한 겁니다. 오. 근데 여러분들, 제가 드린 말씀 있는데요. 그 천하제일 먹방 있죠? 천하제일 먹방이 그게 제가 더 재밌게 하려고 기존 천하제일 먹방 시리즈가 아니고 그 먹방을 빼고 천하제일 시리즈로 했습니다. 그 천하제일 시리즈는 다양한 인기가 있으면 그 인기들 모여가지고 제가 직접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소식 뉴스는 뭐냐? 소식 뉴스는 그 기존 홍보 영상이랑 그리고 100명 이벤트 결과, 100명 이벤트 발표. 그때 그게 바로 소식 뉴스예요. 다양한 제가 소식을 진영씨 소식을 알려주는 게 바로 소식 뉴스. 특별 게스트 대결은 저랑 동생이 직접 나와가지고 어떤 게 누가 더 잘하는지 부신 대결을 하는 겁니다. 인형 뽑기 편에 그게 바로 특별 게스트의 대결이에요. 이해가 좀 가시죠? 일단 저는 일단 3종 브롤러 6명. 오, 일단 게일의 공격. 일단 계속 숨어 있어야 돼. 오, 에드거의 공격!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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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톡톡톡톡톡톡. 오케이, 잡았습니다. 오, 코델리, 오, 서지. 오, 서지, 서지. 일단, 아이, 레드 와이파이. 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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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케이. 못해도 4등까지는 할 수 있겠네요.
소지. 오. 아, 아니 레드 와이파이 왜 자꾸 있는 거니까, 왜 자꾸 있는 걸까요? 4등. 이번에는 네, 그레이, 네, 그레이. 근데 여러분들, 오, 이거 한번 구매 한번 해볼까요? 탐정 그레이? 네, 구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구매했습니다. 탐정 그레이. 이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탐정 그레이. 아, 그래서 여러분들 솔직히 혹시 명탐정 코난 아십니까? 제가 명탐정 코난 좀 좋아합니다. 야, 근데 멋집니다. 명탐정 코난. 명탐정. 자, 한번 명탐정 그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명탐정 그레이. 자, 명탐정 그레이. 궤도 뿅. 일단 이게 조준하면서 아무리 포커가 아무리 약해도 그래도 방심은 금물입니다. 레드 와이파이 때문에 자꾸, 레드 와이파이 때문에 자꾸 이상하네요. 레드 와이파이 때문에. 이게 그레이가 사정거리가 좀 길어가지고 좀 길어가지고. 조금만 더 하면 잡을 수 있었는데. 아, 그래, 저게. 아, 그래, 저게. 아, 명탐정 그레이 좀 아깝네요. 캐스트 한번 보겠습니다. 캐스트. 근데 여러분들 지난번에 했던 brawler는 brawler가 좀 많은, 브롤스타즈의 캐릭터가 좀 많으니까 이번에 좀 다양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디 보자. 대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리를. 아, 그래 여러분들 보석 79개인데, 근데 여러분 솔직히 이거는 제가 못하는 겁니다. 아, 진짜 이거 그래 브롤스타즈 실력자들 참 많습니다. 많아요. 아, 전 그 중에 거의 초보는 아니에요. 거의 중수급이에요. 중수. 그래도 그렇게 완전 잘하는 고수급은 아니에요. 그래도 못해도 중수급이에요. 제가 브롤스타즈 거의 한지 벌써 한 4년 됐어요. 4년.
이게 데릴이 버프 받는 게 있어요. 궁극기가 원래 하나, 다른 brawler는 궁극기가 한 개인데 이거는 궁극기가 두 개예요. 하나 달려들고 하나 도망가고. 심지어 데릴은 심지어 이거 가만히 있어 저절로 궁극기가 좀 궁극기가 차 올려집니다. 자, 조심해주고 피해주고 숨어 있다가 독구름을 살짝 다른 곳에 잠깐 피해주고 조심해주고. 오, 저게 요번에 새로 나온 켄지. 아, 근데 요즘 와, 근데 역시 근데 켄지를 좀 많이 쓰는 사람 좀 많아요. 오. 켄지가 다가오는 순간 도망가주고 도망가주고. 일단 켄지가 저를 봤기 때문에 좀 빠르게 도망가겠습니다. 빠르게 다른 데에 숨겠습니다. 일단 계속 숨어 있어야 됩니다. 오, 누가 방금 저 가운데 누가 있습니다. 방금 저 가운데 누가 있습니다. 오, 저 누가 봐도 저 켄지네, 켄지네. 저 켄지가 궁극기가 다가오면서 X자로 하는 게 궁극기예요. 아주 아주 사기예요. 오, 저렇게 방금 보셨죠? 저렇게 X자로 공격을 합니다. 오티스. 오티스. 오, 오. 이번에는 제가 가장 제일 최근에 얻었습니다. 바로 클래시. 아, 네, 여러분들. 아, 자, 이번 한번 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켄지 쓴다 마지막 brawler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켄지가 3단계 모드가 있습니다. 맞추면 맞출수록 이게 게이지가 올라갑니다. 근데 조심해야 됩니다. 제시가 좀 강력합니다. 제시. 오, 죽을 뻔했습니다. 오. 야, 피하고. 자, 공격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당한 자, 아까 전에 복수다! 복수 성공! 자, 이제 두 가지 모드. 두 가지 모드는 이게 총을 두 발 발사할 수 있습니다. 엘프리모랑 지금 누구지? 바이런인가? 아, 불이네요. 1등! 자, 이제 마지막 brawler. 이제 마지막 brawler는 벨 한번 가보겠습니다. 벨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이게 조회수가 만약에 100이 넘으면 브롤스타즈 말고 다른 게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포켓몬고, 클래시 로얄, 무한의 계단, 의지의 히어로 등등등 여러가지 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헤이! 오케이, 잡았습니다. 맨디 잡았습니다. 켄지. 여기다 덫을 세우고 덫. 혹시 뭐 여기도 덫을 깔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보상 먹으면 안 되죠. 왜냐, 이 가운데쯤, 이 가운데 brawler가 갑자기 등장해가지고 공격할 확률을 거의 넘습니다. 저렇게.
Oh, so you think you're tough, huh?
오, 다행히 살아남았습니다. 오.
No one beats the golden arm.
이게 벨이 저격수예요. 파이퍼랑 또 다른 매력 있나, 매력. 이게 벨이 파이퍼랑 다른 또 다른 저격수예요, 저격수. 오.
I'm the leader of the gang.
오. 저건 진짜 엄청나게 구하기 힘든 나이트 메카 크로우. 저걸 얻으려면 우선 기존에 있는 그냥 메카 크로우를 구매하시면 얻을 수 있습니다.
Turning up the heat.
일단 제가 전에 첫 번째로 썼던 체스터.
Oh, so you think you're tough, huh?
역시 보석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기기 힘듭니다. 자, 네. 이렇게 해서 진영시티 게임은 마치겠습니다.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다음 영상에 보세요. 안녕.